이번 시간에 뭐 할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요 지난 동영상에서 이제 mask edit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요 아래에 있는 부분, 요 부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저랑 같이 작업하시던 샘플 여시고요. 어, 제 샘플 보시면 이제 부서 요거 나옵니다. 요 combo box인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Combo box 이렇게 펼쳐지죠? 이렇게 되는 거. 작업했던 화면 열어보시고요. Combo box는 개구리 알 옆에 있는 겁니다. 이거 개구리 알 라디오 버튼이죠. 예, 개구리 알 왼쪽 편에 있는 거 선택하시고 갖다 그려보세요. 이렇게 갖다 그리시면 많은 분들이 여기 bind dataset 칼럼을 보세요. 그러면 이거 쉽네. 그리고 이쪽에서 착 잡아 당기시죠. 근데 맞긴 맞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 해야 돼요. 잘 생각해 보시면 combo box는 부서 코드 리스트가 나와야 되죠. 그죠? 다시 보여드리면 부서 코드 리스트 어디 있죠? 뒤에 sawon dataset에 없죠. 부서 코드 dataset 따로 있습니다. 일단 이걸 리스트를 먼저 뿌려야죠. 그래서 이쪽에서 리스트를 뿌리는데 리스트 뿌릴 때 쓰는 property는 bind dataset이 아닙니다. Inner dataset이라는 property가 있어요. 그러니까 combo box에 리스트 뿌리고 싶을 때 쓰는 property예요. 디에스디피티를 선택하셔야겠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combo box한테 코드로 쓸 칼럼이 어느 칼럼이다 이걸 가르쳐줘야죠. 디에스디피티에 있는 칼럼 중에서 위로 올라가셔서 코드 칼럼이라는 걸 선택해 보십시오. 요게 이제 코드를 쓸 칼럼이 뭐다 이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 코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부서명은 어느 칼럼에 들어있다 이걸 가르쳐 줘야죠. 그게 데이터 칼럼입니다. 부서명이 들어가 있는 칼럼 value겠죠. 찍어주시고 되셨으면 실행시켜 보세요. 자, 리스트가 나옵니다. 자, 리스트는 나오는데 요거를 눌렀다고 얘가 변하지는 않습니다. 자, combo box는 어디 있냐에 따라서 용도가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combo box가 그리드 위에 있다면 검색 조건 용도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리스트만 뿌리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리드 아래에 있다는 얘기는 리스트만 뿌리는 게 아니죠. 뭐라고 싶죠? 얘 찍으면 얘 바뀌고 얘 찍으면 얘 바뀌고 뭐 이렇게 하고 싶죠. 그죠? 잠깐 제 샘플 보여드릴까요? 자, 얘를 찍습니다. 그럼 총무부 이게 선택이 돼야죠. 갑돌이 지금 연구소 선택돼야죠. 얘 바꾸면 얘 당연히 바뀌어야죠. 그리드 밑에 있다면 이것까지 하고 싶다는 뜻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처리를 하셔야 될 텐데, 자, 작업했도록 하면 다시 돌아가시고요. 자, 여기서 자, 요거 연결하는 부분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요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게 있어요. 제가 하면 실행시켜보면 얘가 첫 번째 게 선택이 안 되죠. 그죠? 첫 번째 게 자동으로 나왔으면 좋겠죠? 요거 이제 어떻게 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요거 조정하시면 됩니다. index라는 property가 있습니다. index 마이너스 일 돼 있죠. 자, 저희 건 전부 다 영부터 시작한다 그랬어요. 첫 번째 거라면 영 주셔야겠죠. 자, 영 줘보세요. 첫 번째 게 선택이 돼서 나와야 될 텐데 한번 실행시켜보죠. 안 나오죠. 여기서 이제 당황하실 거예요. 자, Combo box 선택하시고 이번엔 text property를 봐보세요. 텍스트 요거 지워보십시오. 텍스트라는 거 사실 필요가 없죠. 자, 지워버리시고 다시 한번 실행시켜 보세요. 그럼 이제 나오죠. 어, 이것도 왜 이럴까요? 그죠? 의문이 생기실 텐데, 텍스트라는 property는 언제 쓰는 거냐면 combo box 경우에 값을 지정을 하고 그 값에 해당하는 거를 처음에 딱 튀어나오게 그렇게 하고 싶을 때 쓰는 게 text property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제가 이제 인사부 총무부 있는데 한번 총무부 한번 줘볼까요? 총무부 이렇게 썼다면 실행 한번 시켜보죠. 인사부가 선택이 되는 게 아니고 총무부가 선택이 되죠. 그죠? 이렇게 글자를 주고서 선택을 하고 싶을 때 그때 쓰는 게 text property입니다. 근데 좀 전에 상황이 안 나왔었죠? 텍스트가 콤보 제로니까. 왜 안 나왔었냐면 인덱스하고 순서 주는 거 있죠. Text property하고 동시에 줬을 때는 text property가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얘를 먼저 찾아갑니다. 좀 전에 콤보 제로가 써 있으니까 콤보 제로가 여기 리스트에 없죠. 그러니까 못 찾은 거예요. 우선순위가 더 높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알려드릴 게 요렇게 글자로 선택하시고 싶은 경우도 있지만 코드 값을 주고서 바로 선택하고 싶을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럴 경우엔 value property를 이용하십시오. 예를 들어서 공이 뭐 이렇게 줬다면 총무부 요거 선택됐고, 아, 뭐 연구소 한번 해볼까요? 연구소 같으면 코드 값이 이제 공삼이에요. 공삼 한번 줘볼까요? 공삼 이렇게 해주면 실행시켜보고 연구소 선택이지. 그죠? 그러니까 코드 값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 데이터 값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 순서로 선택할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 중에 이제 세 개를 동시에 주면 우선순위가 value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텍스트가 높고 그 다음에 인덱스가 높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인덱스가 아닌 텍스트나 value를 여기다 직-, 화면에 직접 때려 넣는 건 그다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나중에 코드 값이 변하면 디비가 바뀌면서 화면도 바꿔야겠지, 이렇게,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많이들 쓰시는 방법이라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많이 물어보시는 게 combo box에 보면 그 혓바닥이 있죠. 혓바닥. 혓바닥 잘 아시죠? 혓바닥 길이 조정 어떻게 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혓바닥 길이 조정은 요걸로 합니다. Display row count. 위로 올라가 보시면 display row count라는 property가 있죠. 데이터 값보다도 이게 값이 크다면 데이터 값만 나올, 값 정도에 해당하는 것만 나올 거고, 만일 이 값이 데이터 그 레코드 수보다 작다면 스크롤바가 생기고 다 튀어나오겠죠. 예, 그렇게 될 겁니다. 이거 조정하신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자, 요거는 지금 상황까지 알려드린 건 이제 그리드 위에 combo box가 있을 때 상황이고, 그리드 아래에 있을 때는 얘 찍으면 얘 바뀌고 뭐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죠. 자, 그거 해볼 텐데, 그거는 bind dataset column입니다. 잘 아시는 거죠. 그래서 잡아 당기면 되겠죠. 디피티를 이쪽에다 이렇게 잡아 당기면 bind dataset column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실행 한번 시켜보죠. 그러면 얘 찍으면 총무부 바뀌고, 연구소 찍으면 이거 바뀌고 이렇게 되겠죠. 얘 바꾸면 얘 바뀌고, 그죠? 자, 이렇게 처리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는데 그 combo box에서 리스트 뿌리고 뭐 여기 지금 하시는 게 굉장히 복잡하죠. 그 property도 왔다 갔다 막 하셔야 되고, 지금 실전에서는 여기서 하시는 것보단 이쪽이 편해요. 가운데 보면 기능별로 grouping한 property 있다 그러죠. 자, 요거를 선택하시면 조금 더 쉽게 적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보면 데이터라는 부분이 있어요. 몰려 있죠. 자, 교육이니까 제가 알파벳 순으로 하는 거고요. 자, 다시 알파벳 순으로 가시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리스트를 뿌린다. 리스트 뿌리는 건 inner dataset, 코드 칼럼, 데이터 칼럼 요 세 개 동시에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위에 거하고 이렇게 찍으면 연결하는 건 edit box랑 똑같다. 잡아 당기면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combo box 이 정도 설명드리고, 저희가 제공하는 component 중에서 combo box처럼 리스트 뿌리고 이렇게 연결하고 뭐 하는 형태, 그런 형태의 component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음, combo box가 있을 거고, 요 list box입니다. 요거 있을 거고, radio button 요거, 요 세 개는 처리 방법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으니까 어렵지 않게 한번 해보시죠, 저랑. 자, 작업했던 화면 여시고요. 직급 쪽에 가서 이제 list box 한번 뿌려볼게요. list box는 요겁니다. combo box 옆에 있는 거. 자, 요거 선택하시고 갖다 그려보시고, 직급 뿌릴 거니까 일단 뭐 먼저 한다 그랬죠? Inner dataset. 그죠? Inner dataset. DS 직급 줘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코드 칼럼, 데이터 칼럼 반드시 줘야 된다 그랬습니다. 코드 칼럼 주시고, 코드 선택하셔야겠죠? 데이터 칼럼 주시고, value. 이렇게 하면 이제 리스트가 나올 거예요. 리스트가 나오긴 하지만 얘를 찍는다고 얘가 바뀌는 건 아니죠. 자, 얘를 찍으면 얘가 바뀌고 싶으면 잡아 당기면 된다 그랬죠. 잡아 당겨보죠. 여기서 직급 요거 선택해 가지고 잡아 당기시면 되겠죠. Bind dataset column 잡아줄 겁니다. 이번엔 라디오 버튼도 한번 해볼까요? 라디오 버튼 요거 갖다 그리시고, 이 정도 그려보죠. 똑같습니다. Inner dataset 잘 하실 거예요. 이제 성별 칼럼 선택, 성별 데이터 찍어주셔야죠. DS underbar gender 선택하시고, 코드 칼럼 마찬가지죠. 데이터 칼럼 선택하시고, 위에 거 찍으면 아래 거 바뀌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잡아 당기면 되죠. 젠더를 잡아서 당깁니다. 그러면 똑같죠. 자, 이렇게 찍어주시면 바뀌고 할 겁니다. 자, 근데 그 사실 요거 좀 새는 얘기긴 한데 보통 남녀까지만 주죠. 기타는 제가 좀 웃어보자고, 근데 트랜스젠더들 생각해가지고 하나 더 놔뒀는데 한번 웃어보자고 만드는 거예요. 별다른 의미는 아니고요. 자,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 버튼을 딱 그리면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있어요. 세로로 섰죠. 동글뱅이 버튼이 가로로 눕히고 싶어요. 그거 어떻게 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칼럼 카운트 정하시면 됩니다. 칼럼 카운트 세로 쪽으로 몇 개 쓸 거다 그거 하시는데 삼 주시죠. 그러면 옆으로 세 개 쓸 거예요. 그리고 안 이쁘니까 요거 사이즈 조정하시면 지가 자동으로 배치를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 되셨죠? 음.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제 샘플 해보면 밑에 요건 calendar component고 요거는 체크박스, 요거는 이메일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Calendar component 달력 나오는 거죠. 음, 요건 체크박스 잘 아시는 거고, 요건 edit box예요. 자, 한번 해보시는데 요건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제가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고 그냥 한번 그려보는 것만 의미를 두겠습니다. 자, calendar component 여기 달력 있죠? 갖다 그려보세요. 갖다 그려보시고 그 다음에 기온 하니까 이쪽에다가는 이제 체크박스 선택할 겁니다. 체크박스 선택해서 갖다 그리시고 이렇게 나오겠죠. 이메일은 edit box입니다. Edit box 갖다 그리시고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가만히 보시면 bind data 얘도 있죠. 얘도 bind data, 얘도 bind data. 그죠? 어떻게 하면 되죠? 잡아 당기면 됩니다. 전부 다. 자, 캘린더는 입사 데이트 갖다 연결하시면 돼요. 잡아가지고 당기시고 그 다음에 체크박스는 요 중에서 메일이 선택하시면 돼요. 메일이 잡아서 당기시고 그 다음에 edit box는 요 중에서 이메일, 이메일 갖다가 잡아 당기시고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다 잡히겠죠. 자, 실행 한번 시켜볼까요? 찍으면 다 바뀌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하시는데 그 이런 생각 하시는 분도 있어요. 여기 그리드에 눈에 안 보이는 것들 있죠. 지금 보면 입사일, 뭐 기호는 여기 연결돼 있으니까 이메일 이런 건 그리드에 없죠. 그리드에 안 보인다고 바인딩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아닙니다. 그리드에는 안 보이지만 dataset이 물고 있기 때문에 다 바인딩 됩니다. 그것도 같이 알아두시고요. 자, 뭐 이거 나, 지금 했던 거는 뭐 특별히 더 드릴 얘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얘기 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이제 textarea라고, textarea라는 component인데 여러 줄 들어가는 edit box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textarea는 라디오 버튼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 갖다가 선택해서 갖다 그리시고, 네, 크게 안 그리고 조그맣게 그릴게요. 자, 요래 놓고 얘도 bind data에서 칼럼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잡아 당기면 되겠죠. 근데 binding 하는 거 이제 지겹죠. 그죠? 이제 다 아실 것 같아서 이제 binding 얘기는 그만할게요, 제가. 요건 그만하고 textarea의 또 다른 거를 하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text property에다가 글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써보죠. 요 지금 쓰는 글자는 뭐 똑같이 안 따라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써있다고 생각해보죠. 자, 이렇게 써있으면 이제 뭘 하고 싶냐면 여러분 하고서 교육 동영상이 옆으로 붙어있죠. 그럼 여러분하고 한 줄 밑으로 내려가서 교육 동영상 이렇게 한번 쓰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쩌면 좋을까? 이제 그 얘기 좀 드릴 텐데, 자, text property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 있어요. 그 한 줄 밑으로 떨구고 싶으면 역슬래시 r 역슬래시 n 뭐 이런 거 주죠. 그죠? 개행하는 거. 역슬래시 n까지만 줘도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요 얘기를 드리자는 게 아니고, 자, 얘가 글자가 되게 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요거 밑으로 내려가고 싶으면 전부 다 역슬래시 n을 쫓아다니면서 하려 그러면 무지하게 힘들겠죠. 그죠? 뭐가 필요할까요? 편집할 수 있는 편집창이 좀 필요하겠죠. 그죠? 자, 편집창이 여기 보면 없어 보입니다. 자, 편집창이 있어요. 어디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대충 어디쯤 있을지 감들 잡으셨을 거예요. text property의 오른쪽 버튼 클릭해 보세요. 또 이상한 데가 갖다 놨죠. 자, edit 창 뜹니다. 그죠? 여기 있어요. 얘만 이렇게 edit 편집창이 뜨는 게 아니고 여러 줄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component는 전부 다 이렇게 편집창이 뜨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얘도 static component죠. 얘도 여러 줄 들어가겠죠. text property의 오른쪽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sawon 관리. 조회 버튼도 마찬가지예요. 버튼도 텍스트 치면 여러 줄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edit box는 안 떠요. 왜냐하면 edit box는 한 줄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요런 거 편집창 뜬다는 거 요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여러 줄 들어가는 거 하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편리하시겠죠? 자, 요번 교육 동영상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 밑에 있는 부분들은 또 다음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 받으시느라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